여보, 완전 우리가 왔던 곳이네.
응, 예전에 왔던 거. 여기 문에 찡겼거든.
아, 이거 지켰어.
머리, 어, 꽝.
진짜, 진짜 웃겼어?
응, 응, 응. 아니, 너무 아파서 속상해.
아빠, 나 봐봐. 이렇게 하는 모습 진짜 웃겨.
안 웃겼어.
이게 어디, 내 엘리베이터 나온 것 같아.
이 층.
어우, 정말.
오, 진짜 엄마.
아, 냄새.
방향제, 방향제.
완전 달콤한 냄새.
아, 목 아파.
엄마는 이런 그거 인공적인 냄새 힘들어해요.
아, 냄새 맡지 마.
좀 참아.
응.
쉬지 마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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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팝콘 냄새 엄청 나네. 맞지? 네? 엄마 이리 와봐. 엄마 저기 마블, 마블? 여기
유진아, 이리 와.
하지마.
어, 너 혼자 그렇게 하면 안 돼. 위험해.
어디가 영화 보는 곳이지?
응, 응.
빨대 가서 꽂을래, 지금 꽂을래?
이렇게 계속 내려가는 거야? 완전 한타가.
엉덩이 탐정 재밌었어요?
응, 다음에 또 보러 올라.
다음에 또 보러 온다고?
응, 응.
화장실 안 가고 싶어?
안 가고.
집에 사던 거잖아. 다른 것도 보고
아빠, 아빠, 아빠가 저희가 한 개, 아빠 자기가 한 개 사.
가자. 앞에 보고. 유진아.
왜 앞에 봐야 돼?
응, 앞에 보고 걸어야지. 옆에 보고 걸으면 넘어지지.
아니지?
여기 있어요. 또 계속 넘겨 두 장씩.
어.
못 먹지. 나 뭐 시켰어? 빨리, 나 배고파.
엄마 사장이 언제야?
너무 큰가? 십이로 해야 되나?
안 못 샀어?
호이자.
그래도 땀 나네.
어, 조금 넉넉하게 잘 맞다. 그지?
엄마 잘 샀어?
응. 귀여워. 발 안 아파?
완전 안 아파. 띠부지 한번 열어볼래.
저리 가줄래?
안 볼래.
고춧가루 보고 싶어?
어?
빨간색 고춧가루 든 거야, 이 박스 안에.
아니요. 아싸! 다 포켓몬.
고춧가루야, 발챙이 고춧가루.
아니야.
응?
포켓몬빵이야.
발챙이, 뭐, 응?
아니야, 포켓몬.
나 그냥, 어,
와!
다치면 내가 아파, 네가 아파?
엄마가 아파.
엄마가 아파? 엄마 어디 아파?
딸이.
<laughs>
어, 버섯
<laughs> 풀 많아? 여기, 여기. 길 따라서. 어디 가요?
여기
응.
이거 엄청 많네.
응.
이거, 요거, 응.
엄청 크지? 아, 여기. <laughs>
요거 아까보다 더 큰 거.
응.
와, 와우. 빨리 가자.
다시 입장.
다시 입장.
<laughs> 꽂아서 뭐 할 거야? 펩시? 눌러.
아니, 난 사이다.
어, 사이다 눌러. 기다려야 돼요. 어, 내렸다. 카드 뽑고. 옳지.
나왔다.
잘했어요.
야, 차에서 먹어야지.
그래. 엄마 카드 주세요. Thank you.
사이다 좀 들어줘. 너무 차가워. 와, 재밌었어.
<laughs> 수영 어땠어? 응, 가자 이제.
이것도 있지.
<laughs>
이거에서 계단 같잖아. 화지 위에 뭐가 떨어져서 이렇게 귀, 이거 화지오나 저거 이렇게 떨어져 버 이렇게 된 뭐, 뭐야.
아야야.
삼 층입니다. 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
불을 들었어. 어디야? 안 보이는데 안 아, 나 지금, 나 지금 햄버거랑 피자 맛있는 거, 맛있는 거 먹는 꿈 꿀 때 참 좋았는데, 아, 왜 깨워?
정말 안 돼,
장난감이다! 집 가자, 집. 여, 여, 약간 고소하게 만드는 거야?
마요네즈를 음, 이렇게 찍어가지고.
냠냠 후라이드. 우와. 엄청 매워?
음, 응.
바깥에, 바깥. 오, 엄청 좋다.
얼마치 두 시간? 애기 애기 거기 놔둬.
<laughs> 아, 아.
그리고 이제 나와.
오, 잘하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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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우와.
이거 딴 걸로 바꿀 수 있나?
될까?
어.
물어봐야지.
다음에 걸로 하나 더.
응.
어디가? 아, 어지러워.
어디요?
카드도 뽑아야지. 응. 네. 네, 당겨.
언제 막 저것 좀 묶어줘.
야?
알았어.
이거 뭐 묶어?
이거 영수증이야?
응. 양수지. 응.
응. 아, 더워.
예주? 예주? 예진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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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이제 다 왔어요. 일어나세요.
근데 이렇게 더 어울리는데?
어울려?
응, 언밸런스하게 좋다.
에이, 내가 말했잖아. 나 이거 부랴부랴 이거 치운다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?
응, 깜짝 놀랐어.
<laughs> 나 자다가 <laughs> 일어나가지고 놀래서.
어, 나 이게.
는 선 빼달라고 했어. 예준이 앉을 것 같아가지고.
응, 응, 응.
여기 앉아봐. 이 버튼을 앞에 거를 눌러야 돼. 꾹 눌러. 응. 거기가 끝이야. 그리고 반대 꾹 누르면은 올라가고. <laughs>
비비비비.
이게 뭐야?
맞아. 아, 아니 좋아 좋아. 정말.
여기서 뛰면은 또 버린다. 알았지?
알겠어.
어? 뛰면은 이거 버리는 거야.
이거 잘 지워져?
꾹 누르고 있어?
응.
<laughs> 뒤로 가고 있어?
어. 찾은 것 같아. 맘제.
장난치지 말고. 응. 열어봐. 손으로. 응. 하나만이야.
안 돼.
하나만.
뭐야?
하나만 잡아줘. 안 돼, 안 돼. 하나.
왜 하나만?
이거 하나. 딱. 옳지. 요, 꽂고. 옳지. 닫아. 옳지.
앱을 맞춰놓으면 되잖아.
응.
트레이더스로 바로 갈 거야?
트레이더스 갈래?
딱 결정하고 먹자.
이, 이게 낫나? 모르겠네. 뭐가 낫지? 이거?
맛있어.
이거 사자.
뭐?
뭘로 했어?
삼겹.
아, 에? 더 비슷한 거 아니야?
말랐는데.
응?
응.
기름이 좀 적은 걸로 사고 싶은데 막상 틀면 비슷비슷해 다. 가까이서
어, 차에 놓고 오세요. <laughs> 수영 잘 해가지고 뭐 받고 싶다고?
여기 티라크레스.
히라클레스 받을 거야?
응.
알았어.
새우침도 생기는 거야?
어. 완주해야지 얻을 수 있는 거야.
나도 좋아요. 물고기 하나 더.
플러스 원. 세 개. 으쌰, 으쌰. 어.
이런 거 괜찮겠다.
왜 이렇게, 응.
화학인데.
이거 괜히 천구백팔십 원. 먹어볼까?
야.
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많이 남았단 말이야?
응. 대부분 애기니까요. 원하는 거 많아요?
응.
그랑
여기 꽃게랑도 같이 있는데?
그냥 이렇게 알겠다.
응.
이거 너무 크다.
<laughs> 갖다 놔.
어. 어, 피자.
<laughs> 아니, 내가 잘못한 게 아니고 나 뺐는데 이게 쏟아진 거야.
아니, 지금 엄마가 무슨 짓을.
뭐 살 거야?
어, 맨 처음에 떨어진 거 사야겠다.
엄마 지금 <laughs> 무슨 짓을 했어?
토맛짬뽕은 사야 돼.
왜?
응.
이거 아직.
크게 막 많이 엄청 크진 않아.
응.
이거 하나 담을게.
응.
고기 비타리도.
어, 참다리로 해. 응. 달라?
어, 약간 못
바로 구매하는 게 없네.
근데 싱싱한 거 사야
음. 상태가 안 좋아. 물에 젖었어. 애들이.
상태.
어, 안 되겠다. 못 먹겠다.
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.
어, 못 먹어. 오렌지 먹을까? 오렌지도 상태가 안 좋은데? 어.